몇 킬로지? 십이는 너무 무겁고. 오늘 무슨 맛 먹지? 바닐라 and 라즈베리 먹을까? 그냥 피넛버터. 아침에 운동하고 온 날은 집에 오자마자 단백질 쉐이크를 일단 먹어요. 베리, 오, 짱 커. 메이플 시럽이 빠졌어. 아노이는 밥 다 먹었잖아. 그치? 음, 맛있다. 지금 오십 일 다이어트를 하고 있어가지고 오늘 삼십 일차여서 인바디를 찍었어요. 이 전에 쟀을 때 삼월 이십일일이었고 오늘 삼월 삼십일일이거든요. 체중은 오십삼 점 이에서 오십삼 점 삼이 됐는데 이건 뭐 거의 똑같다고 생각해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어제 좀 짠 된장찌개랑 간을 세게 한 삼치를 <laughs> 먹어가지고, 어, 염분 때문에 좀 수분이 많이 올랐어요. 체중에 이게 반영이 됐을 것 같고, 놀라운 거는 근육량이 영 점 육 킬로그램이나 늘었더라고요. 십 일 전에 비해서. 그리고 체지방량은 십삼 점 구에서 십삼 점 일로 영 점 팔 킬로그램가 줄었어요. 제일 중요한 게 체지방률이잖아요. 체지방률이 이십육 점 일 퍼센트였는데 오늘 쟀을 때 이십사 점 오 퍼센트. 아주 만족스러운 인바디 결과입니다. 어쭈쭈쭈 기기게. 가자. 자, 마농이 산책시키고 오니까 벌써 한 시가 돼가지고 점심을 먹어보려고 하는데, 오늘 점심은 마켓컬리에서 이번에 처음으로 사본 요 채식 카레, 채담 카레라고 돼 있어요. 요거를 먹어보려고 합니다. 채소만 들어간 카레예요. 두부를 약간 스크램블처럼 으깨가지고 카레랑 같이 이렇게 섞었고, 그리고 너무 맛있는 냉이 된장찌개, 그냥 간단한 드레싱으로 한 샐러드, 루꼴라 샐러드. 이짝산! 그치, 이짝산, 그치. 탁! 마농이, 탁! 탁! 마농이도 간식. 짠! 음, 음, 맛있다. Gluten free, made with real chocolate, no artificial flavors. Chocolate chip cookie dough. 쿠키 반죽처럼 생겼어요. 맛도 꽤 있는 편. 오늘 저녁은 원래 식단에 적혀 있는 걸로는 닭가슴살 샐러드를 먹어야 되는데 닭가슴살이 너무 먹기 싫은 관계로 닭가슴살 대신에 크래미를 사와서 샐러드를 해 먹을 거예요. 그래서 크래미랑 자몽이 잘 어울리거든요. 그래서 크래미랑 자몽 지금 사러 나가보겠습니다. 마농아! 엄마 나갔다 올게, 알았지? 혼자 잘 있을 수 있죠? 핑크 핑크 핑크배. 한 십오 분만 있어, 알았지? 따뜻해.
자몽 그리고 크래미. 자몽 옆에 아보카도가 다른 데보다 조금 싸길래 딱 먹을 수 있게 된 정도라서 하나 넣었고요. 그리고 샐러드 야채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풀인 루꼴라. 자몽은 속껍질을 까줄 거예요. 속껍질이 좀 거칠기 때문에 최대한 껍질이 없게 속살만 발라내줍니다. 와우. 아, 예뻐. 아빠다! 아빠! 잘 갔다 왔어?
야,
김밥 사왔어?
야.
된장찌개 끓일까?
아, 크래미 냄새 맛있게 난다.
크림이 자기 먹어. 나 반만 썼어.
아, 나 근데 김밥 두 줄이나 사왔어.
<laughs> 왜 이렇게 많이 사왔어?
두 줄 먹게. 그 저희가 하나. 이렇게 툭툭 치는 거 좋아해.
<laughs> 내 저녁 샐러드, 연이 저녁, 냉이 된장찌개랑 김밥.
김밥.
<laughs> 엄청 쳐다봐. 진짜 눈치 보인다. 그지?
어.
이거는 실패할 수 없는 조합이지. 김밥 하나 주면 안 돼?
먹어.
내가 이거 그 대신 한 입 줄게.
응. 진짜 맛있을걸? 그지?